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진대기 속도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True Airspeed라고 하고 통상 티에이에스라고 합니다. 티에이에스는 많이 사용하는 용어 중 하나입니다. 그렇죠? 앞에서 아이에이에스, 씨에이에스, 그리고 이에이에스, 티에이에스까지 왔습니다. 항공기 속도를 다루는데 이렇게 복잡한 속도 개념이 있는지 일반인은 잘 모를 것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True Airspeed에서 True가 의미하는 것처럼 실제 항공기 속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대지 속도라고 할 수 있나요? 대지 속도는 자동차와 같이요, 지면의 바퀴가 접촉돼 이동하는 속도라고 했습니다. 공중에는 바람, 밀도, 기온 등의 변수들이 많다고 했죠. 티에이에스는 공기 속을 이동하는 실제 속도이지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적 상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의 실제 대기 속도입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 그림을 먼저 한번 볼까요? 이것도 역시 Primary Flight Display, 피에프디입니다. 지시 대기 속도는 백 노트입니다. 그런데 속도 테이프 하단에 티에이에스는 백육 노트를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피에프디 제품에 따라서요, 속도 테이프 하단이나 다른 화면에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아이에이에스는 백 노트인데 티에이에스는 백육 노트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티에이에스는 계기 및 위치 오차, 즉 씨에이에스죠. 압축성 오차, 이에이에스죠. 를 모두 수정했고, 마지막으로 고도에 따른 공기 밀도의 오차를 수정한 대기 속도입니다. 공기 밀도는 뭡니까? 단위 부피당 공기 분자의 수입니다. 그렇죠. 밀도가 높다는 것은 단위 부피당 공기 분자의 수가 많다는 것이고, 반대로 밀도가 낮다는 것은 단위 부피당 공기 분자의 수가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해수면에서 공기 밀도는 높고 고도가 높아질수록 공기 밀도는 점차 감소합니다. 아주 기본이죠. 피토관에 유입되는 공기 밀도에도 변화가 발생합니다. 기본적으로 피토관은 압력계기라는 것을 상기하기 바랍니다. 압력계기요. 그러므로 피토관에 유입되는 공기 밀도의 변화는 동압의 변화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볼까요?
이것은 아날로그 속도계입니다. 일반 속도계와 좀 다르죠. 일반 속도계에 티에이에스까지 제시할 수 있는 속도계입니다. 조종사는 손잡이를 돌려서 계기 상단에 기온 지침에 기압 고도를 맞추면 속도계 지침은 왼쪽 아래 창에 지시 속도를 지시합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루도록 하죠. 자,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것은 여기입니다. 진대기 속도이고요. 조건은 무풍에서의 공기 밀도를 수정한 대기 속도입니다. 전체적인 개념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항공기가 상승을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까요? 자, 고도가 높아짐에 따라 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공기 밀도의 응집력은 약해집니다. 밀도의 변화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속도계는 피토관에, 그죠? 밀고 들어오는 공기와 압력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저고도일 때요, 피토관에 밀고 들어오는 공기 밀도는 높습니다. 이처럼요. 고고도일 때 피토관에 밀고 들어오는 공기 밀도는 낮습니다. 이때 압력은요, 정적 상태의 정압과 운동 상태의 동압이 됩니다. 이를 정리하면요, 정압은 외부의 방해를 받지 않는 공기 압력이다 라고 보고, 동압은 운동 중인 공기 압력 또는 피토관을 향해 흐르는 압력, 우리 이것을 impact pressure라고도 하죠. 아이에이에스는 이 두 압력 사이 차이 결과이지만 속도계는요, 항공기 속도의 상대적인 공기 정적, 공기 분자의 속도를 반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정압은 배제하고 동압 측정값이 아이에이에스입니다. 속도계는 국제 표준 대기에 맞게 보정된 압력계이므로 고도나 기온의 차이가 있으면 그 지시는 부정확합니다. 그렇죠? 자, 진대기 속도를 정의하면 티에이에스는 뭡니까? 정적 공기 속을 비행하고 있는 항공기의 상대적인 대기 속도입니다. 자, 다르게 정의하면요, 티에이에스는 고도와 비표준 기온으로 보정된 수정 대기 속도입니다. 또는 티에이에스는요, 이에이에스에서 공기 밀도의 변화를 수정한 대기 속도입니다. 자, 어, 다음은 이것을 식으로 나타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티에이에스는 이에이에스와 밀도 비의 관계에 있음을 알 수 있고, 이것은 밀도 비를 나타냅니다. 또한 티에이에스는 음속과 마하수와도 관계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음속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공기의 비열비, 그리고 이것은 가스 상수를 나타냅니다. 표준 대기 조건과 평균 해수면에서 아이에이에스, 그 다음에 씨에이에스, 이에이에스, 티에이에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도가 증가하거나 기온이 높아지면요, 티에이에스는 증가합니다. 따라서 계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가정은 저속 항공기이므로 압축성의 영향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티에이에스는 항법 목적과 항공기 성능을 결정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에 대해서 아이에이에스를 사용했다면 부정확한 비행 결과를 초래하고 성능 계산 역시 부정확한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자, 항공기가 상승함에 따라 기압은 감소합니다. 이에 따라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피토 안에 유입되는 공기 밀도 역시 적어집니다. 이것은 결국 티에이에스는 아이에이에스보다 높게 지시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 어, 아이에이에스하고 티에이에스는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속도계 airspeed indicator 오차는 해수면 위 천 피트 고도당 대략 이 퍼센트 정도 낮게 지시합니다. 즉 고도 만 피트일 때 티에이에스는 아이에이에스보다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높게 지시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요, 표준 대기에서 아이에이에스 백 노트 그리고 만 오천 피트로 비행하고 있는 항공기는 실질적으로 TAS 백이십육 도로 비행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요, 가스 터빈 엔진은 고고도에서 효율이 더 높죠. 통상 순항고도가 삼만, 사만 피트라 할 때 상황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그래프는 특정 항공기 고속에서 CAS, EAS, 그리고 티에이에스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례처럼요, 일정한 씨에이에스를 유지하고 상승했을 때 이에이에스는 약간 감소를 합니다. 그러나 티에이에스는 상당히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티에이에스는 공기 밀도는 항상 동일하지 않다는 사실을 반영한 대기 속도입니다. 티에이에스는 순항 중 항공기 성능을 측정하거나 참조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항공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어렵지 않게 항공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